여자친구, 지프렌드가 데뷔 10주년 활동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여자친구, 소원, 예린, 은하, 유주, 신비, 엄지는 오는 10일 오후 7시 유튜브 채널 딩고 뮤직, 딩고뮤직의 대표 콘텐츠 킬링 보이스에 출연한다. 데뷔 10주년을 기념하는 스페셜 앨범 발매와 콘서트 개최 소식을 밝힌 이후 처음 공개되는 완전체 활동이다. 오랜만에 함께 노래하는 모습에 팬들은 물론 그간 여자친구의 음악을 사랑해온 수많은 대중의 관심이 쏠린다. 지난 6일 오후 5시 공개된 킬링 보이스 티저에는 여자친구의 대표곡 시간을 달려서 러프를 가창하는 6멤버가 담겼다. 30초 남짓한 분량의 숏폼 영상이지만 맑고 청아한 음색과 생생한 라이브가 듣는 이들의 마음을 벅차오르게 했다. 이 영상은 공개 1시간 만에 좋아요 1만 개를 돌파하면서 최근 2개월간 딩고 뮤직 채널에 게재된 숏폼 영상 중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다. 7일 오전 8시 기준 조회수는 30만 회를 넘는 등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다. 여자친구는 유리구슬, 글래스 비드, 오늘부터 우리는, Me Gustas Tú, 마고 등 모두의 추억 속 한 페이지를 장식한 메가 히트곡을 다수 보유한 만큼 이번 출연분을 향한 기대가 남다르다. 2025년 1월 데뷔 10주년을 맞이하는 여자친구는 팬들에게 소중한 추억을 선물하고 싶다는 바람으로 다시 뭉쳤다. 내달 13일 오후 6시 스페셜 앨범 Season of Memories를 정식 발매한다. 이에 앞서 신보에 수록된 신곡 음원이 1월 6일 정오 선공개된다. 또한 이들은 1월 18에서 19일 양일간 서울시 송파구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단독 콘서트 지프렌드 10th Anniversary Season of Memories를 개최한다.